안녕하세요. 원더걸스 선예입니다. 네, 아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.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영화 아유레디는요, 어, 지금 현실적으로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, 구체적인 실정들을 어, 아주 잘 담고 있는 영화고요. 그래서 청년부터 노년까지 많은 분들이 보셔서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또 어떻게 준비를 해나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영화입니다. 일단 아유레디 영화는 어, 그냥 단순히 어떤 즐거움만으로 또는 그냥 재미만으로 보고 끝나는 영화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보실수록 또 그 영화를 보시고 나서 어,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셨고 또 마음에 어떤 결정을 하셨는지가 더 중요한 영화인 것 같아서 어, 더더욱이 더 많은 분들이 뭐 남녀노소 불문하고 어, 청년에서부터 노년층까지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합니다. 기본적으로 어, 기독교인이 아니신 분들도 어, 꼭 보셨으면 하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고요. 어, 특히나 이제 어, 크리스찬들이 더 많이, 특히 이제 사실 어떤 통일에 대해서 아직까지 어, 큰 감흥이 없을 수 있는 그런 청년들이 더 많이 보아, 보았으면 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영화 마지막쯤에 나오는 지하교회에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그 목소리, 정말 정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큰 소리로 부르짖으면서 하는 어떤 그런 소리가 아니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어, 부르짖는 그런 소리의 기도가 정말 마음에 많이 와 닿았던 것 같아요. 네, 곧 개봉하는 아유레디 어, 영화 여러분 많이 어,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정말 연령대와 상관없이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어, 누구나 꼭 보았으면 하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냥 단순히 영화가 흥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영화를 보고 많은 분들이 또 어떤 생각을 가지시는지가 더 중요한 영화니까요. 여러분 더더욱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유레디 화이팅!